할렐루야. 우리 찬송가 삼백, 오백삼십구 장, 찬송가 오백삼십구 장 함께 찬송하시면서 오늘도 주님 앞에 이 새벽을 깨우며 첫 시간을 예배로 올려드리며 나아가겠습니다. 찬송가 오백삼십구 장입니다. 통일 찬송가는 사백팔십삼 장에 있습니다. 찬송가 오백삼십구 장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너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모든 짐 내려놓고 주 십자가 사랑을 믿어 죄사함을 너 받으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 주 예수의 은혜를 입어 내 슬픔이 없어지리. 내 이웃을 늘 사랑하여 너 받은 것 거저 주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 주 예수를 친구로 삼아 늘 내 옆에 모시어라.
그 영원한 생명샘물에 내 마음 못 죽이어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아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그 은혜를 베푸시리. 너 주님과 사귀어 살며 새 생명이 넘치리라. 주 예수를 찾는 이 앞에 참 밝은 빛 비추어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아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그 은혜를 베푸시리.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에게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 앞에 나아가는 이 거룩한 시간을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 주님 앞에 우리의 모든 것을 쏟아놓으며 믿음으로 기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고 하신 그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세상에 살아가면서 짊어졌던 모든 무거운 짐들을 이 시간 주님 앞에 맡기며 나아갑니다. 주님을 의지하며 우리의 마음을 쏟아놓을 때 세상에서 줄 수 없는 하나님의 위로와 평안과 안식이 우리 가운데 함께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오늘 주님께서 허락하여 주시는 그 사랑을 힘입어 주님 앞에 거룩하며 주님의 선을 행하며 살아갈 수 있는 은혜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언제나 우리의 쉼이요 피난처가 되어주시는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로마서 말씀입니다. 로마서 십이 장 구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 신약성경 이백오십육 페이지에 있습니다. 로마서 십이 장 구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 우리 함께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십이 장 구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교독하겠습니다. 사랑에는 거짓이 없나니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하라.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성도들의 쓸 것을 공급하며 소원 대접하기를 힘쓰라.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도모하라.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 하고 주께서 말씀하시리라. 함께 하겠습니다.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아멘. 아, 저희가 계속해서 이 로마서를 살펴보고 있는데요. 일 장부터 팔 장까지는 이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아 이 구원을 얻은 이 이신칭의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교리적으로 말씀하였고, 구 장부터 십일 장까지는 이 이스라엘의 구원과 이방인의 구원의 문제에 대해서 함께 다루었습니다. 그리고 십이 장부터는 분위기가 약간 바뀌어서 이 그런 구원의 은혜를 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이 세상 가운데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에 대하여서 이 사도 바울이 설명해주고 있는데요. 그러면서 사도 바울은 오늘 구 절 이하 말씀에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는 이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하라라고 말하면서 형제를 사랑하고 이 대접하고 원수를 갚지 말라 등 이 교리를 넘어서 이제는 실질적으로 우리가 이 땅에 어떻게 믿음으로 살아가야 될지에 대하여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성경 말씀처럼 우리가 이 모든 것이 너무나도 중요하고 이렇게 하나님 앞에 선을 행하며 살아가야 되는 것을 알지만 이 문제는 이렇게 살아가기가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저 스스로도 이 사랑하기보다는 사랑받기를 원하고 이 대접하기보다는 대접받기를 원하고 한 대 맞으면 두 대로 갚아주고 싶은 것이 저의 마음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오늘 말씀에 우리가 지킬 수 없는 것을 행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일까요? 선으로 악을 갚으라고 말씀하셨는데 그것을 우리에게 주신 것이 행할 수 없는 것을 주신 것일까요? 그것은 분명 아닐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악을 미워하고 선을 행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요? 선으로 악을 어떻게 이기며 이 땅 가운데 그리스도의 승리하심을 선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요? 이것이 우리의 삶의 이 분노와 원수 앞에서 주님께 드려지는 질문이지 않을까요? 그래서 오늘 저희는 하나님께서 우리가 어떻게 악을 미워하고 이 선을 행할 수 있는지 말씀해 주시는데요. 그래서 오늘 악을 미워하고 선을 행하는 삶이라는 제목으로, 악을 미워하고 선을 행하는 삶이라는 제목으로, 그럼 우리가 어떻게 우리의 본성인 악을 떠나서 하나님의 성품인 선을 행할 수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을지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이 선으로 악을 이기는 이 귀한 믿음의 하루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첫 번째, 악을 미워하고 선을 행하는 삶은 하늘의 소망을 품는 삶입니다. 첫 번째, 악을 미워하고 선을 행할 수 있는 삶은 이 하늘의 소망을 품는 삶입니다. 우리 십이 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이 절 말씀 읽겠습니다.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아멘. 아마 여기에는 복권을 사시는 분이 없으시겠지만 만약에 우리 이런 상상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토요일 날 백억짜리 복권에 이 당첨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복권을 가진 채 월요일에 이 은행에 가서 돈으로 바꿔야 하는데, 여러분 이틀 동안 그 복권을 가지고 있으면서 우리의 마음이 어떨까요? 그 돈을 어디에다 써야 될지 상상만 해도 엄청 행복할 것입니다. 지나가던 사람이 어깨를 툭 치고 지나가도 아무렇지 않게 웃으면서 어, 내가 대신 미안하다고 이야기하며 엄청나게 행복할 것입니다. 또 누가 돈 백만 원을 떼어가도 그 돈 그 정도쯤이야 라고 생각하며 백만 원을 더 주고 행복해 할 것입니다.
또 누가 욕을 해도 월요일에 백만 원을 받는다는 기쁨에 뭐 저분이 어디 어려운 일이 힘든 일이 있나 보구나라고 생각하며 내 마음 가운데 행복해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는 백억이라는 소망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에게는 이 백억과 비교할 수 없는 소망이 있습니다. 바로 천국 소망입니다. 마지막 그때에 하나님과 영원한 나라에 함께 될 소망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절대 이 땅의 것에 매이지 않고 매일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는 이 세상의 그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이 기쁨의 하늘 소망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소망을 품는다면 그 어떤 사람이 우리에게 무엇이라고 해도 그를 이해하고 용서하고 사랑하고 선으로 악을 이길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안에 진정한 천국 소망이 있으십니까? 언젠가 이 땅의 삶이 끝나면 그 영원한 나라에 들어가서 우리 주님과 함께 행복하게 살아갈 그 소망이 우리 안에 있으십니까? 오늘 이 천국 소망을 다시 한번 생각하시고 그 소망을 품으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그 천국 소망을 붙잡고 모든 악을 미워하고 선을 행할 수 있는, 선으로 악을 이길 수 있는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 악을 미워하고 선을 행하는 삶은 주님의 겸손을 배우는 삶입니다. 두 번째, 악을 미워하고 선을 행하는 삶은 주님의 겸손을 배우는 삶입니다. 우리 십육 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서로 마음을 같이하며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고 도리어 낮은 데 처하며 스스로 지혜 있는 척 채 하지 말라. 아멘. 아, 바울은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고 도리어 낮은 데 처하며 스스로 지혜 있는 채 하지 말라라고 말합니다. 곧 이 겸손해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모든 악의 시작은 바로 교만으로부터 시작합니다. 아담과 하와가 죄를 범하였던 것도 하나님과 같아지고자 했던 이 교만한 마음으로부터 오게 된 것이고, 또 사람들이 바벨탑을 쌓은 것도 이제는 하나님보다 더 높아지고자 하는, 그래서 하나님의 통치하심을 받지 않고자 하는 교만으로부터 시작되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악을 미워하고 선을 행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의 삶의 주인이 누구이신지를 깨닫고 겸손해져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의 주인은 바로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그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설 때 우리는 겸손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또 그럴 때 우리는 주님의 그 어떤 말씀에도 순복한 삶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렇지 않고 나의 의가 일어나서 나의 것을 주장할 때 우리 안에서는 그때부터 악이 시작되어지는 것입니다.
제자들이 예루살렘에 입성할 때에 이 두 제자의 어머니가 예수님께 와서 예수님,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게 되면 왕이 되실 건데 그러면 저의 아들 한 명은 예수님의 우편에, 한 명은 예수님의 좌편에 앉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이렇게 부탁합니다. 이 이야기를 들은 다른 제자들의 마음이 상당히 불편합니다. 왜냐하면 자신들도 더 높은 자리에 앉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일이 있은 후에 이 최후의 만찬을 하기 위해서 제자들이 이 집에 들어가는데 어, 유대인의 환경상 이 모래 이, 이 길을 걸어가기 때문에 이 발이 심히 더러워서 항상 집에 들어가게 되면 서로의 발을 씻겨주었는데 왠지 그날은 내가 먼저 발을 씻겨주면 다른 제자들보다 더 낮아 보이고 그러면 나중에 예수님께서 한 자리 주실 때 좋은 자리를 차지하지 못할까 봐 서로 눈치만 보며 서로의 발을 씻겨주지 않았습니다. 그것을 본 예수님께서는 수건을 허리에 두르시고 대야의 물을 받으셔서 직접 제자들의 발 하나하나를 씻겨주셨습니다. 주인이시고 신이신 예수님께서 그들의 발을 씻기셨을 때 과연 이 제자들은 무엇을 느꼈을까요? 바로 진정한 겸손입니다. 그리고 그 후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십이 절에서 십오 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세조식을 행한 후에 하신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의 발을 씻으신 후에 옷을 입으시고 다시 앉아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을 너희가 아느냐? 너희가 나를 선생이라 또는 주라 하니 너희 말이 옳도다. 내가 그러하다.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내가 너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영어에 이해라는 단어를 understand라고 합니다. 풀어서 얘기하면 언더, 아래, 스탠드, 서다입니다. 곧 이 상대방 아래 서면 그 사람을 이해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겸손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이해하시고자 아래 서서 겸손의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우리가 정말 악을 미워하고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세상을 사랑할 수 있는 비결은 바로 예수님의 겸손을 배울 때 가능합니다. 더 낮아져서 예수님의 마음으로 사랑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understand, 아래 서서 예수님의 겸손으로 선으로 악을 이기시는 귀한 믿음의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악을 미워하고 선을 행하는 삶은 하나님께 맡겨드리는 삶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악을 미워하고 선을 행하는 삶은 하나님께 맡겨드리는 삶입니다.
어, 할아버지, 할아버지와 다섯 살짜리 손주가 동네 슈퍼에 가게 되었습니다. 할아버지께서 손주에게 먹고 싶은 만큼 과자를 집으라라고 이야기하셨습니다. 그런데 손주는 움직이지 않고 먹고 싶은 과자만 계속 뚫어져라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할아버지께서는 다시 손주에게 먹고 싶은 만큼 집으면 할아버지가 사줄게 라고 이야기하였습니다. 그래도 손주는 가만히 그 과자만을 뚫어져라 이렇게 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보다 못한 할아버지께서 그 과자를 한 주먹 집어가지고 계산대에 올려놨습니다. 그리고 손주에게 물어봅니다. 왜 먹고 싶은 과자를 집지 않고 뚫어져 보고만 하고 있니? 그러자 손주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할아버지, 내 손은 작은데 할아버지 손은 크니까 할아버지가 집으면 더 많이 집을 것 같아서 내가 안 집었어요. 아주 지혜로운 손주의 대답인 것 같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악을 행하는 원수를 우리 스스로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라고 말합니다. 오늘 본문 십구 절 말씀 함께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원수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아멘. 그러면 하나님께서 원수를 갚아주신다고 말씀하셨는데 하나님께 그 원수를 맡기는 것은 과연 무엇일까요? 우리 이어서 이십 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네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 그리함으로 네가 수풀을 그 머리에 쌓아 놓으리라. 아멘. 바로 원수를 먹이고 마시게 하는 것, 곧 사랑하는 것이 하나님께 맡겨드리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그의 머리에 수풀이 쌓아질 것입니다. 이 수풀이란 회개의 표시를 말합니다. 이 죄에 대한 가책을 느끼게 되어서 고통을 받게 된다라는 말입니다. 곧 우리의 선한 행위를 하면, 우리가 선한 행위를 하면 원수는 심적으로 심한 이 고통을 받게 되고 그가 회개하고 돌이키게 될 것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전쟁에서 가장 훌륭한 전술은 전쟁에서 가장 훌륭한 전술은 자신의 손에 피를 묻히지 않고 승리하는 것입니다. 내가 그에게 선을 행함으로 하나님께 맡긴다면 하나님께서 그를 심적으로 고통스럽게 하셔서 회개하게 하여 주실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진정한 승리입니다. 혹 우리의 삶에 우리의 마음에 들지 않은, 또 우리를 힘들게 하는 원수와 같은 분이 있으십니까? 그렇다면 그와 대립함으로 우리의 감정을 소모하거나 우리의 마음을 더, 우리의 마음에 더 큰 상처를 입는 것이 아니라 그에게 되려 선을 베품으로 하나님께 맡겨드리시기를 소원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모든 문제를 해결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진정한 승리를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선으로 악을 이기는 방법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말씀과 같이 우리의 원수에게 우리의 악으로 그들을 이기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을 가지고 악으로 승리하실 수 있는, 악을 승리할 수 있는 귀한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여전히 우리는 악이 무너지고 우리의 마음으로 원수를 갚으려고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지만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닥쳐오는 모든 세상의 악과 원수들을 어떻게 믿음으로 이길 수 있을지 말씀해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이 땅에 매이지 않는 삶이 아니, 매이는 삶이 아니라 하늘의 소망을 품는 삶이 되어서 어떠한 원수의 공격에도 웃으며 승리할 수 있는 소망을 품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예수님의 겸손을 배워서 더 낮은 자세로 이해하며 사랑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무엇보다 이 모든 원수의 문제를 내가 해결하고 내가 갚으려는 것이 아니라 다 주님의 손에 사랑으로 맡겨드려서 하나님의 일하심과 역사하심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주님의 마음을 품고 오늘도 선을 행할 때 그 모든 것으로 악에게 승리케 하여 주실 것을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십자가 위에서 진정한 승리를 선포하여 주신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시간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실 때 우리 첫 번째 기도하시기는 주님과 영원히 함께할 그 천국을 소망하며 그 천국을 품고 또 예수님의 겸손함으로 선을 또 악을 이길 수 있는 믿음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고 기도하시고, 두 번째 기도하시기는 나의 문제를 스스로 내가 해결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이 시간 모든 원수, 모든 문제를 주님 앞에 맡겨드리게 하여 주시고, 그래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바라보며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시고 승리하게 하심을 바라보며 선으로 악을 이기는 믿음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두 가지 기도의 제목을 품고 함께 기도하시고 우리 교회와 우리 담임 목사님을 위해 함께 기도하시고 우리 개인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